안녕하세요. 심리학과 통하다의 심통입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심리 정서적인 주제는 바로 산후우울증에 관련한 내용인데요. 산후우울증을 겪는 산모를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corona19 사태가 이 코로나가 굉장히 기약 없이 장기화가 되고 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간이 점점 지나갈수록 참 우리의 삶이 점점 피폐해져 가는 것 같고요. 또 우리의 경제적으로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더욱이 심리 정서적으로는 그 불안과 우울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심리 정서적인 문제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울이라고 하는 이 부정적인 감정, 이 감정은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있어 매우 참 힘들게 하고 아픈 고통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우울이 매우 심하면 한 사람을 참 극단적인 선택, 다시 말하면 자살에까지 이르게 하기 때문에 이 우울증이라고 하는 이 우울감이라고 하는 이 감정이 매우 중요하고 또 우리가 잘 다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울이라고 하는 감정은요, 사실 사람이라고 한다면 누구든지 또 언제든지 경험할 수 있는 감정이에요. 남녀노소 어느 누구도 상관없이. 근데 이 우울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감기와 같아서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찾아올 수도 있고 또 이 우울을 경험하다가도 자연스럽게 그 감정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고 또 사라지고 이것은 사실 우울증이라고 하기보다는 사실 우울감에 더 가까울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앞에서 이야기한 이 감기와 같은 우울감이 장기화가 되면요, 삶에서 엄청나게 큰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다시 말하면 사람이 우울감이 아니라 우울증을 겪게 되면 매우 매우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지점에서 아이를 출산하는 엄마, 즉 출산 직후에 많은 산모들이 겪게 되는 산후우울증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산후우울증은 모두가 알다시피 엄마에게 이유 모를 불안감을 갖게 하고요. 네, 굉장히 초조하게 하고 엄마를 초조하게 하고 계속해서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하는, 그래서 결국은 내 아이를 돌보지 못하게 하는 아주 심각한 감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뉴스를 보면은 산후우울증을 겪는 부모, <clears throat> 특별히 이 엄마들이 내가 낳은 배 아파서 10개월 동안 끌어안고 뱃속에서 참 아이를 돌보고 이 출산한 이 아이를, 내가 힘들게 난 아이를 살해하고 정말 유기하는 참 이러한 모습들도 보일 수 있게 되죠. 볼 수 있게 되죠. 여러분, 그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통계에 의하면요, 우선 그 산후 우울감이라고 하는 것은 10명의 산모 중에서, 산모들 중에서 8명의 비율로 발생하게 된다라고 해요. 아주 <clears throat> 퍼센테이지가 높죠. 그리고 산후 우울증이라고 한 것은 20명의 엄마, 20명의 산모 중에서 1명, 꼴로, 그 비율로 발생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산후 우울증을 겪는 산모가 20명 중에 1명꼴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매우 높은 비율로 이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산후 우울증이 무서운 또 위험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뭐냐면 산후 우울증이 산모 스스로를 부정적 자아상에 빠지게 하고 또 지속적으로 부정적 사고와 평가를 하게 하는 이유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산후우울증을 겪는 산모, 즉 엄마는 늘 부정적인 환경, 부정적인 상황에 늘 노출되어 있어요. 24시간, 잠자는 시간, 잠자는 시간도 괴로워요. 근데 여기에서 더 심각한 것이 뭐냐면요, 이런 엄마가 이런 부정적인 상황에 놓여 있지만 이 엄마 스스로가 경험하는 부정적인 감정, 즉 극도로 우울한 감정이나 불안 등의 감정을 다루지 못하고 그냥 무시해버리거나 부정해버리는 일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산모를 더 괴롭게 하는 것이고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결국 엄마 자신에게도 또 자녀의 양육에도 그리고 남편과의 관계, 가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지점에서 산후우울증을 겪는 산모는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까요? 산후우울증을 우리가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 여기에서 저는 오늘 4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산모는 자신이 우울 증상, 이런 증세가 있다라는 것을 산모가 겪게 되면, 이것을 경험하게 되면 외부로 알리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필요해요. 여러분, 우울이라고 하는 감정을 느끼고 경험하는 것, 이거는 누구나 언제든지 누구나 다 겪게 될 수 있는 것이에요. 하지만 이것이 정말 부끄럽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예, 우울이라는 감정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전전긍긍하고 또 전전긍긍하면서 정말 그 가족에게 알리지 않은 것, 제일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남편에게, 가족에게, 또 친구들에게 내가 우울증을 겪고 있는 것 같다, 너무 우울하다, 이러한 부분들을 알리고 드러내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야 옆에 있는 사람이 도와줄 수가 있는 것이죠. 말하지 않으면 절대 그 사람이 우울증을 겪는지 어떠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지 절대 모르거든요. 두 번째, 산모의 존재나 자존감을 파괴하는 말들과 또 여성으로서의 삶의 가능성을 방해하는 것들을 찾아서 다루어줘야 돼요. 여러분, 예를 들면 그동안 이 산모가 혼자 아이를 출산하면서 육아하면서 또 결혼 생활을 하면서 그 누구에게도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주고 또 내가 무시받았던, 무시당했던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주고 그 안에서 어떤 대안적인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매우 매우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산모는 결혼 생활과 육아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가족이 함께 서로 같이 하는 것이라는 인식 변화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대부분 <clears throat> 산모가 아이를 출산하고 나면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압박감이 들어요. 아, 이제 모든 것을 내가 혼자 헤쳐나가야 하는구나. 또 모든 것을 혼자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굉장히 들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인식에서 벗어나서 이 모든 것은 같이 하는 것이다. 가족이 함께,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이다. 가족의 일이다. 함께 하는 것이라고 하는 인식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산모 스스로는 사회에서의 한 여자로서의 정체성, 여자로서의 정체성을 되찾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럼으로써 이 산모가, 이 엄마가 자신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특히 한국적 맥락 안에서, 한국에서는 한 남자의 아내이자 한 아이의 엄마라고 하면 누구나 다 이를 바라볼 때 슈퍼우먼이다 라고 말은 하지 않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일방적인 사랑과 희생을 해야 하는 존재가 바로 엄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엄마는, 한 산모는 사람이죠. 그죠? 사람이지 슈퍼우먼이 아니에요. 이 사회를 살아가는 한 여성이고요. 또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아 마땅한 한 여인, 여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이 산모 옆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이 사람을 정말 여자로 대해야 돼요. 여자로. 그리고 이를 귀중히 여기고 사랑으로 잘 돌봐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세심한 돌봄과 한 여자로서의 정체성을 우리가 인정해 줄 때 이 엄마는 자신이 어떤 존재라는 것이 명확해지는 것이에요. 아, 내가 사랑받는 여자구나. 정말 내가 아이의 엄마이기 이전에 나는 나로서 존재하는 것이구나. 그러면서 자존감이 이렇게 세워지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사실 우리 주변을 좀 우리가 돌아보면 현재 지금도 산후 우울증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엄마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는 우리가 막연하게 이들을 생각하고 돌보는 것이 아니라 위에 이야기한 어떤 실질적인 적용을 기반으로 한 돌봄을 행함으로써 산모들이 겪는 산후 우울증을 우리가 잘 다루어 줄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세심한 돌봄을 행함으로써 이 부정적인 자아상을 갖고 부정적인 감정 그리고 부정적인 이 생각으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고통받는 산모들이 정말 하루빨리 자유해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들도 행복해져야 되는 것이잖아요. 삶에서 감사함을 느끼면서 기쁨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잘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요즘은 사실은 그 맞벌이 부부들이 참 많이 있어서 남편도 아내를 잘 돌보아주지 못할 수 있어요. 그게 우리네 현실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돌파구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네, 주변의 심리상담센터를 반드시 찾아서 심리상담사를 잘 만나서 잘 만나는 것도 복이거든요. 그래서 정서적인 돌봄을 받고 부정적인 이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을 잘 좀 공감받고 이해받고 또 이것들을 통해서 잘 해결받는다면 충분히 이 우울증에서 헤어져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것이 만성 우울증이든 또 가벼운 우울증이든 네, 그 어떤 것이든 괜찮아요. 네, 이것을 알리고 내가 누군가로부터의 돌봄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용기를 내어서 네, 정말 잘 찾아서 상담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산후 우울증에 대한 또 상담이 필요하시면 또 정 어려우면 또 저를 찾아주시고요. 여하튼 정말 이 산후 우울증이 잘 극복이 되어서 정말 많은 산모들이, 엄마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되찾고 부정적인 자아상이 아닌 긍정적인 자아상을 갖고 삶을 행복하게 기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이고 또 앞으로 더 좋은 주제와 또 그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앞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